비 공공일 A 섹션을 클리어하면은 다음 방으로 갈 수 있는데 그 다음 섹션 B 섹션, 여기는 약간 벽돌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룸즈인데 약간 집? 호텔 버전 룸즈? 어, 엄청 어두워서 이렇게 불을 켜고 가야 됩니다. 이 게임이 좋은 게 또 이제 배터리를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갈 수 있다. 사망에 이르는 일은 없다. 이거 스네어 아닌가요? 스네어 이거? 어, 보이세요 이거? 초코칩 쿠키가 좀 맛있게 변했네? 어 뭐야, 이백삼십사부터는 완전 시작, 새로 시작인데? 어 뭐야! 야, 빨리 쏘 빨리 쏘! 어, 저 뭐야! <laughs> 어. <laughs> 야, 나, 나도 귀가 너무 아팠어 방금. 야, 진동 울리잖아? 진동이 엄청 심해졌는데 갑자기? 야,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괴물이 나오는구나. 왔다 왔다 왔다. 와! 비 일칠공 데미지 백 즉사입니다. 공격 패턴 캐비넷 감시. B섹션 백칠십오 실부터 등장하는 비 일칠공은 방에 있는 캐비넷을 검사합니다. 모든 캐비넷을 여는 비 일칠공은 플레이어가 발견되는 즉시 처형합니다. 비 일칠공에서 살아남으려면 테이블에 숨어야 합니다. 비 일칠공이 등장했을 때 주어지는 시간은 이십 초이며 넉넉한 시간 안에 테이블을 찾아 숨으세요. 아니 뭐야, 이번엔 지 공공일이야? G섹션은 약간 뭐라 이게 약간 과학? 과학이 발전된, 이번에도 저 앞까지 문이 뚫려있네요. 자, G를 소개한 게 지 이백. 지 이백밖에 없지 않나? 뭐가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 참고로 이게 G섹션에서는 좀 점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지? 약간 좀 앞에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기분 탓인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약간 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저 확실히 뭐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소리가 점점 커져, 지직거리는 소리가. 여기 있으면 제대로 보이지 않을까? 잠깐만, 앞에 진짜 뭐가 오고 있어. 야, 뭐 이상해, 약간 소리가. 온다, 온다, 온다. 소리가, 소리, 이거 소리가 점점 커진다, 이게. 아, 여기 있으면 제대로 보일 거야, 아마. 어, 아닌가? 아무래도 기분 탓이었나 봅니다. 어, 아니야, 저기 뭐가 오고 있어, 뭐가 오고 있어, 뭐가 오고 있어, 저거. 뭐야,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아! 지 팔십팔 데미지 백, 즉사입니다. 공격 패턴 개체마다 다른 속도로 공격. G섹션 팔십팔 호실부터 등장하는 지 팔십팔은 각기 다른 세 가지 개체가 있으며 세 가지 entity의 이름은 각각 yellow, red, pink입니다. 옐로우는 느린 속도로 공격, 오리지널인 레드는 보통 속도, 마지막 핑크는 레드보다 세 배 가까이 빠른 속도로 플레이어를 공격합니다. 지 공공일. 자, Rooms but Low Detailed에서 G섹션을 또 왔습니다. 근데 뭐 맨날 G섹션, B섹션만 가냐? 여기 사실 별거 없거든요. 이거 문이 죄다 뚫려 있어가지고 걷는 데만 한 세월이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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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에 뭐 빨간색 모니터 같은 게 움직이고 있어. 멈춰야 되나? 가운데로. 에? 저 뭐야? 바이러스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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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일단 숨, 일단 숨을까? 어! 뭐야 이게? 지 삼공공 데미지 영. 공격 패턴 플레이어의 화면을 가림. 지 삼공공은 갑작스레 플레이어 화면에 등장하며 처음 한 마리만 등장했을 때는 대처를 못하지만 다양한 클론들이 화면에 생성되고 이상한 음악이 재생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지 삼공공을 클릭하여 지울 수 있습니다. 레드 클론은 한 번의 클릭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옐로우 클론은 클릭을 피합니다. 오렌지 클론은 느리고 크지만 여러 번 클릭해야 합니다. 블루 클론은 매우 빠르며 텔레포트를 합니다. 그린 클론은 느린 속도지만 재생을 합니다. 어 뭐야? <laughs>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내 컴퓨터 당장 나가라. 바이러스 침투했어. 됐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아 사라지나? 언제 사라져? 언제 사라져? 이렇게 누르면 없어지는 것 같은데? 빨리 없어져라. 너도 없어져라. 됐다. 대충 이렇게 눌러서 없애는 형식 같은데요? 근데 이게 도대체 뭔 괴물이냐 이게. 또 직섹션에 왔어. 이번에 어떤 폐기물을 만나게 될까? 근데 오자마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아 이거? 저 앞에 뭐가 있길래 도대체 이런 개똥에 손가락 비비는 소리가 나는 걸까? 또 사망에 이르기 전에 박스 안에 숨어야겠다. 뭐 마치 무언가에 쫓기는 것 같은. 어 뭐야 이게? 오, 사, 삼, 이, 일. 이 음악은 뭐지? 라고 물어보고 있어. Don't hide. 숨지 말라고? 아니 뭔 소리야? 어머나? 일단 앞으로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뭐야 이 개똥에 손가락 비비는 음악은? 에? 저 뒤에 뭔가가 오고 있어! 지 오 데미지 백 즉사입니다. 공격 패턴 캐비넷 검사. 지 오오는 엄청난 속도를 가진 캐비넷 검사 entity입니다. 지 오오가 spawn되면 플레이어는 무언가를 암시하는 메시지를 띄웁니다. What is this music on? Something's coming. What's that music? What was that? 이 메시지가 뜬 직후 지 오오가 생성됩니다. 지 공공일 호실부터 달려오는 지 오오는 엄청난 속도로 달려 플레이어가 있는 방까지 도달합니다. 그 괴물이 달려와 당신을 찢어 죽이기 전에 빠르게 숨어야 합니다. 하지만 절대 캐비넷에 숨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하지 마세요. 지 오오는 별명 그대로 캐비넷을 검사하는 entity이기 때문에 캐비넷이 아닌 테이블에 숨어야 합니다. 저 앞에 뭐가 있길래 도대체 이런 개똥에 손가락 비비는 소리가 나는 걸까? 또 사망에 이르기 전에 박스 안에 숨어야겠다. 오는 건 한번 볼까요? 저 멀리서 오는 거 뭐야 저거? 어어 안녕하세요?
뭐야? 네, 놀랍게도 안 죽습니다. 어, 뭐야 이거. 네, 안 죽습니다. 그냥 통과해버려요. 근데 뭐죠? 뭔데 괴물이 날 통과하기만 하냐? 이것도 뭐야? 네, 아프지 않습니다. 이거 뭐 그런 거 아니야? 오히려 옷장에 들어가면 데미지가 어? 나 안 움직여. 뭐야? 됐다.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괴물 같습니다. 너무 쉽잖아 이거. 바로 극복. G 삼 데미지 영. 공격 패턴 table breaker. G섹션에서 등장하는 G 삼은 빠른 속도를 가졌음에도 플레이어에게 공격을 하지 않는 특이한 괴물입니다. 하지만 이 entity는 일 호실부터 플레이어가 지나간 모든 방에 테이블을 뒤집는 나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G섹션의 괴물들 중 캐비넷에 들어간 유저들만 잡는 entity가 있으므로 G 삼의 공격을 무시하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블랙 라이트, 유형, 손전등, 상점 설명, 호텔의 비밀과 그 너머를 보세요. 가격 이백 루블, 제프의 상점 백오십 골드. 블랙 라이트는 손전등의 일종입니다. 손잡이는 짙은 보라색이며 앞면도 같은 색상입니다. 이 아이템의 빛은 보라색입니다. 이 아이템을 얻게 되면 어떤 한 존재가 평소에 볼 수 없는 것이 보이게 될지어니 라는 말을 속삭입니다. 블랙 라이트를 사용하여 호텔에 흩어져 있는 종이, 메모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가짜 문에 불을 비추면 벽에 Fake No Go 라는 메시지가 표시가 되며 듀프를 조심하라는 경고를 합니다. 어두운 방에 있을 경우 플레이어는 블랙 라이트를 사용하여 올바른 문으로 가는 경로를 볼 수 있습니다. 블랙 라이트는 광산이 버려지기 전에 광부들이 사용했습니다. 블랙 라이트는 숨겨진 낙서를 찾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블랙 라이트는 한때 호텔의 경비원이 사용했습니다.